조공이라는 거 조금 짚어가자고. 조공. 큰 나라에 우리가 조공을 바친다라는 것이 물질로 갖고 금도 바치고 뭐도 바치고 어, 좋은 사람도 좀 몇 명 구해가 바치고 이랬어. 조공이라는 게. 근데 우리가 지금, 지금은 조공을 바치지를 않고 조공을 받아요. 어, 이 차 대전 이후로 세계에서 최고 못 사는 나라예요. 못 사는 나라일 때 이제 이쪽으로 조공이 들어옵니다. 우리 조공 뭘 받았는 줄, 어, 우리 세계로부터 조공을 받았는데 초콜릿도 하나 받으면서 그 안에 문화를 묻혀 들어왔어요. 살이 없어갖고 납작밀 한 푸대 들어올 때 거기에다가 저거 세계의 저 문화를 묻혀 들어왔어. 뭐를 학교 하나 지준다고 하면서 기독교 문화를 묻혀 들어온 거예요. 어? 우리나라 학교 진기 커진다. 처음에 기독교라든지 무슨 뭐, 어, 종교들이 들어오면서 그걸 다 지어갖고 우리가 시작을 했거든요. 이런 것들을 모든 것이 대한민국에 들어오는 거는 인류의 조공이에요. 조공인데 돈으로 들어온 게 아니고 문화, 교육, 패러다임, 자기가 쓰던, 어, 그런 논리, 사상, 모든 것들을 대한민국에 이제 물밀듯이 들어온, 이렇게 들어온 적은 천지창조 이래 이렇게 한 나라에 그렇게 들어간 거는 처음 일어나는 거예요. 어, 저가 쓰던 기술도, 재주도, 논리도, 사고도 이게 지금 대한민국으로 다 들어오는 겁니다. 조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 개념을 바꿔야 돼요. 수천 년 동안 저 나라에서 노력을 하고 지역에서 노력을 한 거를 그 문화를 정리를 어느 정도 작품이 됐을 때 일로 다 들어온다라는 것은 최고 지도자 아니면 그게 그렇게 문물이 움직이지 않아요. 우리는 지금 조공을 받고 있으면서 우리는 조공을 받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어. 오늘날 여러분들이 전부 다 점검한 지식은, 지식은 점검만 해도 내가 전부 다 쌓이는 거예요. 이거는 전부 다 인류 조공을 받아서 일어난 거예요. 우리가 생산한 게 있나요? 없어. 응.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법도, 법관들이 쓰고 있는 법도 조공받아서 그걸 우리가 활용해보고 있는 거예요. 응. 지금 우리 국회 운영하는 거? 국제사회 조공을 받아가지고 이 문화를 우리가 활용해서 지금 써보고 있는 거라고. 응. 대통령, 아, 이것도 국제사회가 만들어 쓰던 거를 우리가 가져와서 쓰는 거죠. 어, 우리 거는 왕권 이건 다 내버렸어요, 지금. 저거 가져오는 걸 갖고 우리는 전부 다 제자리 놓고 전부 다 운용을 하며 써보고 있는 건데, 그죠? 그 중에서 또 중요한 거 있죠. 노동자도 해보는 거죠.
어. 지금 기업도 좀 더 국제적으로 하는 방법을 가져와서 하는 거예요. 그것도 좀 더 조공받은 거예요, 이게. 어. 뭐 금은 보화가 와야 조공이라는 착각은 그거는 과거 사람들의 이야기고, 우리는 신세대예요, 신세대. 인류의 신세대가 등장을 해서 홍익 인간들이 거기에서 일어나는 조공이라는 건 새로운 개념으로 우리는 가져가야 돼요. 이런 걸 우리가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에 다닐 때까지 이런 걸 배웠으면 우리가 지금 상상력이 어디로 뻗어가고 있을까? 인류에서 조공을 알게 모르게 받고 있다라는 거. 구부리면서 가야지 조공인가요? 어떤 식으로든 들어오면 되잖아. 최고의 선물 조공이 들어온 게 해동 대한민국, 그것도 남한에. 북한에는 안 들어갔어요. 그래서 그 못 들어가게 참파좀 저 철조망을 쳐놔서 조공이 안 들어가게. 응? 참 이거 희한하거든. 그런 걸 처음 다 받아갖고 우리는 잘 쓰기만 했지 이게 뭔지도 모르고 이걸 어떻게 발전을 시켜갖고 인류 사회에 다시 이걸 되돌려줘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. 이제 말하자면 인류의 최고의 왕실이라야 최고의 문화를 일으켜서 글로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런 걸 전부 다 평가를 해가지고 여우에서 더 질 높은 방법으로 이걸 정리가 돼가지고 글로 보내줘야 될 거 아닌가 봐. 응? 근데 그런 게 지금 안 나오는 거예요. 어. 그럼 기술 하나라도 우리가 그걸 가지고 만지면서 다 같이 정리를 해갖고 우리가 만지니까 기술이 우수해지잖아요. 이걸 우수하게 만들어가지고 저 백성들한테 논아줘야 되거든요, 지금. 그게 후진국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기술을 좀 넣어놔 달라, 이것이. 지금 기다리다가 못 해갖고 지금은 기술도 안 오지, 도와주지도 안 하지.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기다려 지치갖고 어디로 갈지는 몰라갖고 망둥이 뛰듯이 뛰는 게 지금 요, 요 난민 문제가 되는 거예요. 난민. 응? 난민은 절대 공산주의로 안 가요. 한 명도 안 가. 공산주의로 난민이. 근데 민주주의, 응? 자유주의, 인권을 보장한다라고 하고 인권주의 해서 하니까 그렇게 하면서도 최고 질이 잘 만들어 놓은 나라로 자꾸 가는 거예요, 난민이. 응? 미국, 영국, 뭐 오만 대로 지금 유럽으로 해가 저 잘났다 하는데 잘 해놓은 데 그런 데 가거든요. 왜 슬리퍼도 못 신는 게 슬리퍼 그 다음에 좀 운동화 신는 데 가면 안 되나? 어째 빼딱구두 신는 데를 가냐?
아니, 그, 저거 나라에서 저거 살던 애들이 난민으로 가는 애들이 화장실도 제대로 안 갖춰준 데 다니던 사람이에요. 근데 뭐 하도 양변기로 화장실이고 뭐 잘 해놓은 그런 나라로 간다니까 지금. 어, 이게 뭘 뜻하는지. 근데 아직까지 대한민국은 그렇게 안 들어오죠. 근데 우리가 이걸 쳐다보고 뭘 생각해야 되냐 이거지. 응? 이 난민 문제는 대한민국이 해결해야 됩니다. 안 하면 안 돼. 누구도 해결 못 해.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데 그걸 연구하는 사람도 없어. 어떻게 하면 해결할지. 왜 우리나라 안 들어왔다고? 우리나라는 그냥 애당초 들어온 게 한 팀 삼백만이 들어와 있어요. 애당초. 어? 어, 애당초 좀 못 사는 나라 애들이 삼백만이 들어와 있다니까. 어, 그걸 가지고 핑계를 뭐라고 대냐면 그것도 지도 또 밥숟가락 하나 올려가 다문화라 해. 그건 다문화 아니에요. 응? 다문화는 아주 질량이 비슷비슷한 게 다 어우러서 이렇게 사는 게 다문화지. 질량이 이마에 떨어지고 이만큼 더 차이가 나면 다문화 아니에요. 어, 이거 잘 생각해야 돼. 말을 만든다고 해서 무조건 되는 게 아니에요. 여기 지식인 사회라면 지식인 사회에 자꾸 어울리면서 이 문화가 일어나는 게 다문화지. 그쪽은 이해 안 되는 그런 층이라면 그건 다문화가 아니란 말이죠. 이런 거 하나하나부터 우리 디테일하게 만져야 되는데, 이런 게 우리 젊은이들이 이런 강의를 듣고 세상을 보는 눈을 키우고 앞으로 미래를 연구하고 이렇게 하면 이야기가 확 달라지거든요. 어, 그게 이거 좀 길게 나갔는데 이것도 들어야 되는 건 들어야 되는 거예요. 이거 풀면은 아주 재밌죠. 막 풀어 나가면 이발 달고 나가고 이발 달고 나가면 우리가 진짜로 와닿죠, 이게. 어, 근데 짧은 시간이니까 요 정도로 덮어놓고 우리는 홍익인간으로 성장을 해야만 우리는 이 지구촌에 존재 값어치가 있어야 돼요. 어? 인류 문명을 전부 다 썰어 마시고 어떻게가 들어왔든 이제 지금 이 소리 듣고는 잘 생각을 해봐요. 세계의 문화를 이만큼 많이 끌어들여 갖고 우리가 성장을 하며 갖춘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. 이 세계 안에. 어떤 나라가 그만큼 많아도 우리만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. 남보다 우수한 게 맞다면 분명히 무슨 일을 해내야 돼요. 우리가 해내는 일은 세계에 필요한 일을 해내야 돼요. 그 우리가 지금 아무것도 못하다고 세계 필요한 일을 우리가 어떻게, 세계는 우리보다 더 잘 사는 나라도 많은데 잘 사는 거하고 돈이 많아서 이렇게 사는 거하고 생각의 이 패턴의 문화는 다른 거예요. 질이 높은 거를 이런 것들을 지금 바라고 있는 거거든요. 응? 이게 예를 하나 이제 요리가 듭시다.